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 하 21장부터 함께 동독하겠습니다. 오늘 21장 한 절씩 교독합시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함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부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랴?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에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무비보셋은 아끼고 그들을 기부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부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그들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빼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한 때더라. 이에 예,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지며 <laughs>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며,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었다가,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직원을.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함에, <laughs> 수리하의 아들 아비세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죽이니, 그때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고베서 전쟁할 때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나는 가드골리앗의 아후 라흐미를 죽였는데. 그자의 장자로는 배틀체 같았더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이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아멘. <laughs> 나라를 통치하다 보면 과거 청산이라고 하는 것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고난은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데 고난은 현재 우리를 괴롭혀요. 그런데 과거에 얽매여서 과거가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런 것 중에 한 가지가 이제 기본 사람들이 아모리 후손들인데 가나안 족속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사울 왕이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왕이 되면서 얼마 되지 않아서 학살을 해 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미국도 인디안을 학살하고 또 일본도 북해 쪽에 있는 원주민들을 학살을 했습니다. 나라마다 영토를 확장하고 제국을 세우기 위해서는 불가피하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원주민들을 학살하는 일들인데. 그런 학살 과정에서 이루어졌던 일들이 지금 현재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뭄이 오래도록 지속되니까 그일 때문이라고 생각하게 되고 그 사람들을 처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고요. <laughs> 15절서부터는 다윗을 도와서 전장에서 나가 싸우던 용사들이 어떠한 사람들이 있었는가라는 아주 걸출한 인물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22장 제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래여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요새시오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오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오 나의 방패시오 나의 구원의 뿌리시오 나의 높은 망대시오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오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수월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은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들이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도다. 구름을 타고 나르심이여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laughs> 그가 흑암 곳 모임물과 궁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무시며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질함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났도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 그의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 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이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낮추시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 뿌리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갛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나니 내 팔이 노화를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여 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발 아래 엎드러지고 능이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내 원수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땅에 티끌같이 부스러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밟아 해쳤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함이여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곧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쇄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나를 원수들에게서 이끌어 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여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아멘. 23장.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이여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 기름부터, 기, 어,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자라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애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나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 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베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8 0 0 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와 사람 도데의 아들 엘라아사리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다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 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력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사람 아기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32목 중에 세 사람이 곡식 뺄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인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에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며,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laughs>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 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수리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세이니, 그는 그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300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 다의아들 분하야이니, 그는 용맹스러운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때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 대장을 삼았더라. 요압베아우 아사엘은 30명 중에 하나요. 또베들레헴 도도의 아들 엘하란과 하로사람 사뭇과 하로사람 엘리가와 발디사람 헬레스와 드고아사람 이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도사람 아비에셀과 후사사람 무분네와 아호아사람 살몬과 느도바사람 마하레와 느도바사람 바하나의 아들 헬렙과 베냐민 자손에게 속한 기부아사람 리베의 아들 이떼와 비라돈 사람 분나야와가아스 시내가에 사는 히떼와 아르바 사람 알비알본과 바루움 사람 아스마엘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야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살사람 삼마와 아랄사람 사라레의 아들 아이암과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하스베의 아들 엘리벨렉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헤스레와 아랍 사람 바알레와 소바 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갓사람 바니와 암몬사람 셀렉과 수리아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은 자 보헤로사람 나하레와 이델사람 이라와 이델사람 가렙과 햇사람 무리아라 이상 총수가 37명이었더라. 아멘. 어 다윗을 도와서 전장에 나가서 어, 레전드라고 그러죠. 전설을 만들었던 용사들입니다. 아마 이 대단한 마치 무슨 만화 영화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묘사들이 단숨에 800 명을 죽이고 한 번에 300 명을 죽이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런 용사들이 다 모여서 다윗 제국을 건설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가 아름다워지고 든든히 서기 위해서는 이러한 믿음의 용사들 장수들이 필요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사람들로 예수가 머리가 되신 이 교회를 위하여 그런 헌신할 수 있는 용사들이 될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4장 이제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laughs> 요압이 왕께 아래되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배나도 하게 하사, 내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유단을 건너 갓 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 오른쪽 곳, 야셀 맞은 쪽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견고한 성에 이르고 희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나와 부두엘 세바에 이르니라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80만명 이요 유다 사람이 50만명 이었더라 <laughs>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가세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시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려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서 쫓겨 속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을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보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laughs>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양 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소하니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가세 말대로 올라가니라. <laughs> 이르되 어찌하여 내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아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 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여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봅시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아, 우리는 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럴 때가 있죠. 떡본 김에 뭐 한다 고 그래요? 제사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냐면 뭐가 다 차려지면 갑자기 지난해 제사 못 드린 게 생각이 나서 제사를 드린다는 거예요. 공짜로 한다는 거죠. <laughs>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이 제사의 스피릿, 예배의 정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느냐? 갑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따라해 봅시다. 갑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바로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예배 정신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갈보리 십자가 언덕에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시면서 예배를 드리신 것이고, 우리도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의영광을 위하여 나아갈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